안녕하세요. 벚꽃스튜디오입니다. 재밌게 보아주시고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갤럭시 Z 플립3 폴드3가 대량 생산을 시작하고 8월 말 출시로 얼마 남지 않았네요. 노태문 사장은 폴더블 대중화에 힘쓰겠다고 밝혔고 출고가 인하 가능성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외신들은 갤플립3는 약 130만원, 갤폴드3는 약 190만원에 출시될 거라는 예측을 내놨습니다. 전작인 갤플립2, 갤폴드2보다 40에서 50만원 낮은 가격입니다. 이제 좀 살만한 가격인가요?
Wow, what an amazing day.
한편 갤럭시 Z 플립 5G 가격도 계속 내려가고 있습니다. 지난해 9월 160만원대로 출시됐지만 현재 120만원대까지 내려갔습니다. 오는 8월 신제품 갤럭시 Z 플립3 출시를 앞두고 통신사 공시지원금 또한 대폭 늘어난 상황이어서 실구매가는 60만원대까지 떨어졌다고 합니다.
On Disney Plus.
그러나 통신사 5G 요금제가 올라간 상태라 그닥 싸지는 않군요. 통신사가 5G 요금제 가격을 낮춰야 할 것 같네요. 가격을 낮췄지만 성능은 오히려 개선됐다고 합니다. 갤럭시 Z 폴드 3에는 삼성전자 스마트폰 중 처음으로 화면 아래에 카메라가 들어가는 언더 디스플레이 카메라가 적용돼 카메라 구멍이 사라집니다. S펜 입력을 지원하며 폴더블폰 최초로 IP 등급 방수 방신도 포함됐습니다. 갤럭시 Z 플립3는 외부 화면이 2배가량 커지고 새로운 투톤 디자인이 적용됩니다. 접히는 부분의 화면 주름과 힌지, 디스플레이 내구성도 대폭 개선됩니다. 위의 나머지 사양들은 전작과 유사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삼성전자는 매년 하반기 출시하던 갤럭시 노트 신제품 대신 올해는 폴더블폰 2종과 보급형 스마트폰 갤럭시 S21 FE로 라인업을 꾸몄습니다. 반도체 수급 문제로 폴더블폰 2종을 8월에 먼저 출시한 뒤 9월에서 10월에 갤럭시 S21 FE를 순차적으로 출시할 전망입니다. 좋은 가격에 잘 출시됐으면 좋겠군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